아멘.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8장입니다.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에스더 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여 하며 왕의 발 아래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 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임하고 또 행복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더 큰 법이 오면 작은 법은 물러갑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유가 어찌됐든 여전히 교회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교회가 왜 세상의 소망이냐라고 말하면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이 교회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신뢰도가 떨어졌다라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구원의 방주이고 교회가 세상의 희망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다라고 하는 말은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세상의 소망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이렇게 월삭기도회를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말씀을 향하여서 사모하고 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8월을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모든 여러분들, 여러분 스스로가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세상의 소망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복음이 주어졌고 그 복음을 전함으로 인하여서 세상을 살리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세상의 소망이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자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복음을 세상에 전하며 사는 인생, 이것이 우리들의 사명이고 이 사명이 분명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사명을 놓치지 아니하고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의 신하였던 하만, 바른 동기가 아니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욕심을 부렸던 하만을 자기가 만든 교수대에 처형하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에스더에게 많은 부분을 허락합니다. 왕은 유대 민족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왕이 유대 민족에게 관심이 있었더라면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을 텐데, 그들이 죽고 살고 이런 어떤 문제에 대해서 아하수에로 왕은 별로 관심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오직 자신의 아내인 왕후 에스더에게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모르드개에게 모든 권력을 다 이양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과 분에 넘치는 명예와 부와 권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면 오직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과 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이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 민족들까지 살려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나 기관을 살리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리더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살림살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살림이라고 하는 어원은 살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림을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잘 살리고 있다고 하는 뜻이고, 살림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살리는 일을 잘 못한다, 그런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것은 바로 이 살림을 위해서입니다. 잘 살려내려는 거예요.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살았고 많은 부와 권력을 얻었지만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에스더는 이웃을 보기 시작했고 민족을 보기 시작했고 또 주변에 어려움 당한 사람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열방을 살리는 그 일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어떤 귀한 사명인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의 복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모든 민족이 우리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꿈입니다.
이제 에스더는 왕에게 나아가서 간청을 합니다. 3절입니다. 3절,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울며 구하니 간청을 했다는 거예요. 울면서 이 간청을 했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 민족의 아픔과 겪어야 할 고통의 안타까움을 보면서 그냥 대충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울면서 구했다. 지금은 우리가 마음의 눈물을 흘릴 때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전 세계 아픔을 위해서 우리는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있는 시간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어느 처소이든 어떤 기관이든 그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그런 곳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음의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시간들이 바로 현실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5절입니다. 5절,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나의 구원의 기쁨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민족의 구원의 기쁨을 위해서 울며 간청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하수에로 왕은 유대 민족의 구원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조서를 내린 까닭에 더 관심을 가질 필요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한 왕에게 에스더가 말합니다. 모든 책임은 당신의 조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만의 책임에 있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의 민족을 다 진멸하라고 명령한 것은 당신이 책임질 일이 아니다. 하만이 그렇게 잔꾀를 부렸기 때문에 왕은 허락만 한 것이다. 그러니 이제라도 그 하만의 죄를 물었으니 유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조서를 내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며 간청을 하고 있는 거지요. 유대 민족이 고통을 당하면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나 혼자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6절입니다. 6절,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놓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최후를 맞이해야 될 그들의 영혼의 안타까움에 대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복음을 전함으로 인하여서 모든 민족이 구원받을 때 기뻐하실 하나님, 그 모든 상황을, 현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복음을 우리 안에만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전함으로써 영혼을 살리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 사명을 향해서 오늘도 믿음 흔들리지 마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믿음, 여러분 믿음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에스더의 이 울면서 간청하는 이 요청에 대해서 아하수에로 왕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7절입니다. 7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내가 모든 은혜를 베풀지 않았느냐라고 말하면서, 어쩌면 이 말이요 무엇을 또 더 요구하느냐 하는 말로 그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기가 허락했던 일을요 그냥 또 번복하면서 피해가고 싶은 거예요. 책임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8절입니다. 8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처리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너희가 알아서 다 처리해라 하면서 간절히 원했던 조서를 너희의 뜻대로 내용을 쓰고 변할 수 없는 왕의 인을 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경 쓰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기 정체성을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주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다시 살아난 그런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에게 하늘의 생명을 우리에게 부여함으로써 다시 살아난 존재들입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복음이 주어진 존재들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바로 이 복음을 우리를 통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민족과 나라를 살리는 일에 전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라와 민족과 대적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그들을 살려내야 될, 비록 지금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권력이 세상에 많이 더 이양이 돼 있고 그들의 힘이 더 세서 우리가 통제를 당하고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일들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상은요, 우리에게 그들을 살려낼 수 있는 복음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려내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나에게 주어진 것을 전하며 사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위해서 이 민족에 대한 그런 아픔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과 대적하여서 우리가 외치는 것은, 그들과 대적하여서 우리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에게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그들에게도 잘 전달이 되어서 그들을 살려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 그 일종의 표현으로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권세자들이든 그 어떤 사람들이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향한 그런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울며 간청했던 에스더의 눈물이 주여 우리 안에서도 흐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도 눈물이 있어야 되고 이 시대의 민족을 향한 아픔을 함께 느껴야 됩니다. 오늘도 이 살리는 복음을 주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민족에 대한, 열방에 대한 아픔과 눈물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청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세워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 시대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을 세상에 연결시키는, 하나님의 뜻과 함께 세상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세상을 구원해 내는 자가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고 또한 우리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시대적으로 얼마나 아픔을 겪고 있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되는 하나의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울며 간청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시 우리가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인가? 세상에 파송된 하늘나라의 선교사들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선교사는 소수민족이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아가는 사람인 것만이 아닙니다. 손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작은 존재처럼 느껴지는 나 한 사람이지만 손님이 아니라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느 장소에서든지 그 사람들을 살려내야 하니까. 베푸고 우리가 그들을 섬기는 이유는 은혜를 나누면서 그들을 살려내야 되기 때문에, 세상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명을 가지고 하늘나라에서 파송한 선교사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셔야 합니다. 우리의 심장은 주님의 심장입니다. 그 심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품어져 나오는 그 보혈의 피가 먼저 우리를 치유하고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그런 역사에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살려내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를 살려내야 되는 것이고, 목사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가 그 일을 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늘의 생명을 심어서 세상을 살려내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그 생명을 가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이 시대를 살려낼 수 있고 나라와 민족을 살려낼 수 있고 모든 열방까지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끔 만들 수 있는 복음을 가진 우리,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우리들, 주님의 사랑을 품고 실질적으로 살림을 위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세상에 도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열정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겁먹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당당하게 도전하여 극복하고 변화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